집 주변에 운동할 곳을 찾아봤는데 두 곳 있더라고요. 두 곳. 한 곳은 복싱을 레슨을 받아야만 등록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레슨을 받으면 이제 가격이 너무 비싸져 갖고, 또 한 곳은 굳이 레슨을 안 받고 내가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으면은 일반 이용료만 내고 운동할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용료만 낼 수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해요. 이제 스페인어 수업 삼 일 됐는데 진짜 길거리 다닐 때마다 멘붕이에요. 말을 너무 빨리 해갖고 학교에서 천천히 말하면서 수업하는 거랑은 아, 과연 근데 여기서 수업으로 사 개월 동안 얼만큼 스페인어가 늘지는 모르겠지만 말이 뭐 이렇게 빨라? 하긴 뭐 한국 사람들도 외국 분들이 배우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뭐 빠르게 하는 거지만, 아니 막 그 사투리처럼 그냥 막 천천히 하면 그 안 되나? 아, 반성해야겠어. 한국 사람들도 말을 그냥 좀 천천히 해야 이 한국어 배우는 사람들이 어려워하질 않지. 다 오렌지 나무. <laughs> 아니 이거 가짜 같잖아. 이씨. 아니 이거 이러니 오렌지가 <laughs> 오렌지 주스가 싸지. 어, 나무들이 다, 다 건조하게 생겼는데 뭐 가짜 나무들 같은데 다 이게 또 진짜 나무라고 하니까 아니, 진짜 평화스러워 여기. 아, hola.
Hola.
아, quiero glove.
¿Quiere guante? Guante, mira.
Doce? 야, sí, sí, doce. 여기 신발을 신고 와도 되네. 그냥 신발을 내가 왜 들고 왔지? 아. 어, 크진 않네. 오.
와, 씨, 오랜만에 갖고 에이, 주먹이 다 까졌네. 와, 이거 에이.
Madre mía, lo que hace el maquillaje en la cara.
아니, 나 웃음밖에 안 나오네. <laughs> 아니, 마을에 안 이쁜 게 없어, 안 이쁜 게. 아니, 뭐 이게. 아니, 이게 세금으로 다 관리가 되나? <laughs> 와, 마라톤이 생각보다 엄청 기대되는 게 이 도시를 다 사이사이를 가로질러 뛰는데 어, 마라톤을 함으로써 이 큰 도시를 전체적으로 다 관광할 수 있어서 솔직히 여기를 그냥 거쳐가는 도시로 왔었으면 아마 잘 보려고 하지도 않고 하루만 머물고 갈 것 같아요. 마트에 놀러 왔어요. 마트에. 물가도 볼 겸 즉석식품 피자 한 조각 대략 삼천 원, 그렇게 육천 원, 또르띠아 작은 게 삼천 원, 이제 반쪽이 육천 원, 칠천 원, 큰 거는 만 원이네. 파스타도 칠천 원. 이거 전자레인지 칭해서 돌려 먹을 것들. 와, 초밥이 너무 비싸다. 역시 만 육천 원. 호밀빵이 천오백 원밖에 안 하네.
우와, 바게트. 바게트가 대략 천 원, 천이백 원, 이거 칠백 원. 보면 빵들이 엄청 싸요. 밀을 생산하는 나라라 유제품이라든지 이런 요플레, 그리고 뭐 치즈 이런 거 보면 대충 다 요플레도 이 큰 게 이천 원이 안 돼요. 천칠백 원? 그러니까 이런 요거트도, 이 우유 뭐야, 우유 천육백 원. 아니지, 천오백 원이 안 되는구나. 천오백 원. 과자는 제가 한국에서 과자를 잘 안 먹어서 보면 이런 게 천오백 원, 천사백오십 원, 뭐 다 천오백 원? 뭐 이런 까게 들은 게 한 삼, 사천 원? 과자는 비슷한 것 같아요. 쿠키, 쿠키가 좀 싼가? 어, 쿠키가 좀 싸다. 근데 제가 여기도, 와, 이런, 아, 다이제스티브 같은 게 엄청 싸네. <gasps> 천오백 원이 안 하네. 한국은 다이제스티브 비쌌던 걸로 아는데. 아, 그리고 비스켓 종류가 엄청 싸요. 비스켓 종류가. 과자는 비슷하거나 여기가 조금 더 싸다. <gasps> 대박. 초콜릿도 엄청 싼 것 같은데? 아니, 이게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 들어있는 게 삼천 원. 초콜릿, 과자, 유제품, 물 다 싼데? 아, 여기 하나. 여기 생선은 비싸요. 생선은.
La
생선은 비싸.
Bueno.
여기 보면 수산물은 한국이 싸요. 어, 새우도 키로당 만 육천 원, 만 오천 원 하는 거 보니까 대박. <laughs> 여기 토끼랑 햄스터 사료도 있어. <laughs> 강아지 사료. 제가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가 만 오천 원. <gasps> 강아지 사료도 여기 훨씬 싸. 뭐야? 이게 만 원이 안 해? 사 킬로그램가? 뭔데? 와, 이건 좀 고급 같아요. 일 점 오 킬로그램? 약간 들어있는 게 닭고기 말고도 야채랑 과일도 들어있는데 이렇게 한다고 쳐도 칠천 원, 팔천 원인데 비싼 종류가 이 정도인데 뭐 장난해? 와, 한국은 뭔데 비싸 사료가? 여기 보면 이런 것도 adult, senior 종류별로 다 있는데 다 만 오천 원 미만이네. 뭐야. 아니 얘도 참, 만 원이 안 돼. 이 큰, 이 왕 큰 거. 야, 이 왕 큰 게 몇 킬로? 십팔 킬로, 십팔. 이런 십팔. 십팔 킬로인데 십팔 유로네, 십팔 킬로라. 와, 십팔 킬로가 삼만 원이 안 되면 한국에 개 사료가 엄청 비싼 거네. 아니 많이 남기는 건가? 아, 피자 난리 났네. 뭔데? 피자가 사천 원이 안 하네. 한국은 꼭 원 플러스 원으로 사야 싼데. 그래, 이게 정상이지. 피자가 뭐 들어간 게 뭐 있다고. 와, 과일도 싸요. 키로당 과일도 싼데. 근데 내가 과일을 잘 안 먹어서 내가 잘 안 사 먹는 것들은 가격을 몰라요. 과일을 잘 안 사 먹어서. 미쳤다. 이 큰 게 오천 원이 안 해. 아니 이만한 게 오천 원이 안 해. <laughs> 아니 아이스크림도 그러면은 와, 엄청 싸네. 아이스크림도 내가 잘 안 사 먹어서. 야채 이거 하나 사가야겠다. 일 유로밖에 안. 대망의 육코너. 한 근에 생삼겹살이 육천 원이 안 돼요. 일 킬로그램. 내가 부위를 모르네. 양고기구나. 램, 램. 어느 부위건 한 근에 육천 원을 안 넘어요. 닭가슴살. 맨날 냉동만 사 먹었는데 영 점 칠 킬로그램에 팔천 원. 난 냉동을 만 원 주고 일 킬로그램 사는데.
En medio de los dos yogures está la nata y todo eso.
햄. 햄 뭐 이런 거는 삼천 원. 천오백 원. 천오백 원. 아, 이 육가공품은 넘사병. 엄청 싸네. 대망의 소고기. 이거 부위를 몰라. 만 이천 원에 한 근. 이것도 대략 만 이천 원에 한 근. 이것도 한 근에 만 삼, 사천 원? 싸다. 지금 한국의 계란이 엄청 비싼데. 자, 계란 봅시다. 이 유로. 야, 열두 개에 삼천 원. 한국에 서른 개 칠천 원으로 하는데? 여섯 개짜리가 한 천육백 원? 음, 굳이 입이 싸구려라 비싼 거보다 음, 이 할아버지 사는 거 따라 살까? 요게 와 이천 원, 이천, 천칠백 원, 천팔백 원. 오, 저 아저씨가 이거 샀어. 이거 나도 이거 사야지. 이천구백 원. 여기 보면 맥주가 너무 비싸. 맥주는 비싸요. 이런 거 작은 거 하나도 천삼백 원 하니까 얘는 더 비싸. 코로나, 코로나? 코로나, 코로나래. 얘도 이천 원 돈이야, 한, 하나에. 그러니까 여기는 맥주가 비싸. 스페인에서 맥주 먹는 거 아니다. 무조건 와인 먹는 거다. 어, 전체적으로 공사품뿐만이 아니라 맥주 빼고는 다 싸네요, 다. 지금 환율이, 어, 유로가 불과 이 년 전보다 십 퍼센트가 올랐는데, 그러니까 원화의 가치가 좀 떨어진 거죠. 십 퍼센트가 유로가 지금 비싼데도 불구하고 한국보다 물가가 싸다는 건 예전처럼 환율이 정상이 됐을 때는 더 싸다는 거죠.